광명 우승급 제9경주 7명의 선수들이 일제히 출발합니다. 4번 김태율 선수가 책임 선두입니다. 이어서 1번의 강병철 선수와 3번의 송경방 선수, 6번 송승현 선수 뒤로 2번의 이성록 선수입니다. 이어서 5번 박성순 선수와 7번의 황영근 선수가 될 마지막 4번, 1번, 3번 그리고 뒤쪽으로 6번, 2번, 5번, 7번 순으로 대열이 형성됩니다. 뒤쪽에 있었던 2번의 이성록 선수, 2번의 이성록 선수가 바깥쪽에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7번의 황영근 선수도 올라옵니다. 7번의 황영근 선수가 어제 경주에서 마크로 2착 기록했습니다. 4번의 김태율 선수가 7번의 황영근 선수를 앞에 넣어주면서 선두가 7번으로 바뀌었고 7번, 4번, 1번 그리고 뒤쪽에 있었던 6번의 송승현 선수가 바깥쪽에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6번의 송승현 선수는 1번 강병철 선수 뒷자리에 자리를 잡습니다. 7번, 4번, 1번, 6번, 2번, 5번, 3번 순. 이번 회차에서 기록이 가장 좋은 선수는 이번에 이성록 선수가 이번 회차 입상 기록이 두 번이나 가지고 있습니다. 모두 긴거리 승부를 펼쳤고 3착과 2착을 기록한 이번에 이성록 선수가 1번 뒷자리, 2번 뒤쪽으로는 5번의 박성순 선수가 자리 잡고 3번의 송경방 선수가 이때 바깥쪽에 나와서 1번 뒤로 들어갑니다. 과연 2번의 이성록 선수가 다시 나올지 아니면 그 자리 그대로 있을지. 선두 유도는 일단 트랙을 벗어났고 7번, 4번, 1번 바깥쪽으로 2번의 이성록 선수가 나오기 시작. 이번에 이성록 선수가 다시 1번 뒷자리로 들어갑니다. 이번에 이성록 선수가 긴거리 승부를 펼치겠다는 의지를 뒤쪽에 있는 선수들에게 보여줬고 앞 선수들에게도 보여준 셈이 됩니다. 7번의 황영근 선수 그리고 바깥쪽 4번 김태율이 나갑니다. 4번의 김태율 선수가 바깥쪽에서 움직임을 가져갔고 1번 강병철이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2번의 이성록은 아직까지 대기 중. 4번의 김태율 선수 여기서 바깥쪽 2번 이성록이 저치기를 선택. 1번 넘고 그리고 뒤쪽으로 7번까지. 하지만 앞쪽에 여전히 4번의 김태율이 있습니다. 그리고 7번의 황영근이 만만치가 않고 4번의 김태율은 버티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4번 김태율 선수가 끝까지 버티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